장가계여행 사박 오일 마지막 날 아침 식사입니다. 에, 쌀국수를 가져와 먹습니다. 여기 호텔의 쌀국수가 아주 에, 인기 있는 에, 식사라고 합니다. 이 쌀국수 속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나물 종류가 들어가고 간장 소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맛있어요. 내가 사 일째 지금 먹고 있습니다. 를 찍겠습니다. 아직은 사람들이 많이 오지 않았네요. 지금 여기 쌀국수입니다. 두 번째 식사로는 밥을 먹습니다. 첫 번째 쌀국수를 가져와 먹고, 두 번째는 밥을 가져와서 먹습니다. 이 소금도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종류의 조문들 가져와서 이 차로 아침을 먹고 있습니다. 인증샷 <clears throat> 식당의 모습입니다. 인증. 세 번째는 녹두죽을 가져와서 먹습니다. 이거 내가 사 일째 계속 먹는데 녹두죽도 너무 좋더라고요, 맛이요. 요거는 쌀국수, 요거는 밥, 요거는 지금 가져온 거는 쌀 녹두죽을 세 번째로 먹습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맛이 너무 좋아요. 녹두죽, 어, thank you. 마지막 날 아침 식사 네 번째로 어, 우유와 아, 그 다음에 디저트 수박, 포도, 멜론을 가져와서 마지막으로 입가심을 합니다. 이러면 오늘 아침 식사가 모두 첫 번째는 쌀국수, 두 번째는 밥, 세 번째는 에, 녹두죽, 네 번째는 마지막으로 어, 과일과 우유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식당 밖의 풍경입니다. 식당의 모습.
자, 생각을 마지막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호텔의 식단의, 식단의 모습을 찍겠습니다. 여기는 쌀국수, 쌀국수 코너. 어, 여기는 빵, 빵 종류 코너. 여기는 주방에 단호랑 간장, 여기는 죽 종류. 여기 내가 먹은 에, 녹두전입니다. 여기는 빵 종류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음료수, 여기 내가 먹은 우유입니다. 우유, 우유가 아주 좋아요. 홍차. 여기는 음료수 종류. 여기는 여러 가지 후식, 수박, 내가 먹은 수박, 여기 내가 먹은 포도, 요거는 멜론입니다. 여기 요거는 커피 종류, 지금 커피입니다.
찬물에 따뜻한 물.
여기는 여러 가지 음악, 요거는 간, 빵 종류, 소세지 쭉 나와 있어요. 전시되어 있네요. 여기도 어, 반찬 종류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자, 모두 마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